안녕하세요. 조미료 없는 맛나요리 시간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물만두를 준비하였습니다. 어떤 물만두냐고요? 바로 어, 냉동 물만두예요. 냉동 물만두인데요. 저는 감자 물만두를 준비를 했어요. 또 물만두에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소스를 준비를 했는데요. 플레인 요구르트예요. 어떻게 요구르트를 곁들여서 먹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냉동 물만두인데요. 냉, 냉동 물만두를 물에다 넣고 끓여줄 거예요. 물만두는 이렇게 좀 작은 거를 준비하는 게 좋아요. 어, 큰 것보다는 이렇게 새알처럼 아주 작은, 어, 작은 물만두가 좋거든요. 이렇게 아주 작은 물만두를 준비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물만두를 드시고 싶을 만큼의 분량을 물에다가 끓여주면 돼요. 물이 끓으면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물이 끓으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끓, 끓, 끓으니까 제가 이렇게 만두를 이렇게 끓여줄 거예요. 네, 이렇게 뚜껑을 덮고 이렇게 끓여주면 됩니다. 이, 삼 분 정도 끓이면 되거든요. 냉동 만두를. 그래서 익으면 건져서 먹으면 됩니다. 만두가 지금 이제 끓고 있는데요. 소스를 만들 건데요. 소스를요, 어, 만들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이거 플레인 요구르트인데요. 플레인 요구르트를 그래서 이렇게 담아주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만두를 먹으면 간장에다가 보통 찍어서 먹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요구르트에다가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이 요구르트에다 찍어 먹는 방식은요, 제가 어, 러시아에 유학 갔을 때 무르만스크라고 하는 도시를 갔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물만두를 시켰어요. 물만두를 시켰는데 소스가 이렇게 플레인 요구르트가 나오더라고요. 플레인 요구르트에다가 어, 물만두를 찍어 먹는데 어찌나 맛있던지요. 정말 느끼한 맛이 싹 사라지고요. 정말 만두를 그때 어, 처음으로 정말 물만두를 엄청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기억을 더듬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물만두를 플레인 요구르트 소스를 준비하여서 물만두를 준비하였습니다.
이거는요, 직접 드셔보신 분만 느낄 수 있는 맛이에요. 어, 중고등학생들, 어, 집에서 혼자 라면 많이 끓여 먹잖아요. 네, 그 고기만두, 어, 고기만두나 냉동 만두를 사다가 간식이나 이렇게 집에 아무도 없을 때 혼자 뭔가 먹고 싶을 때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좋은 간식거리가 됩니다. 저는 만두에다가 어린잎 채소랑 겉들여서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어린잎을 준비를 했거든요. 패스트푸드 음식을 먹을 때에는 인성분이 많아요. 그래서 칼슘을 또한 이렇게 많이 섭취를 해줘야 되고 장 환경이 좀 안 좋아지거든요, 다소. 그래서 이렇게 또한 식이섬유와 또한 이렇게 유산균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정말 건강에 좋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는데요. 여기다 이제 만두가 이제 다 끓었어요. 이제. 네, 오늘의 요리 플레인 요구르트와 곁들여서 먹는 물만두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